가성비 최고 미니 노트들을 소개합니다. 무지노트, 드로잉 노트, 메모장, 다이어리까지 다양한 종류를 만나보세요. 귀여운 키링과 함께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5위입니다. 작은 아이디어도 놓치지 마세요. 무지 스프링 노트 미니노트로 드로잉, 스케치를 시작해보세요. 휴대하기 좋은 B6 사이즈의 1,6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영감을 담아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풋 꼬망 미니노트 4종 세트가 20% 할인된 4,800원에 아기자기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미니노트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깜찍한 미니노트 키링 24개가 20% 할인된 가격으로 귀여운 메모와 다이어리를 열쇠고리로 소장하세요. 단체 선물로도 훌륭합니다. 2위입니다. 모노라이크 스토리타운 Ver 2 블랭크 미니노트 6종 A세트가 당신의 일상에 즐거움을 더할 거예요. 혼합 색상으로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며 10,800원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하세요. 1위입니다. 모노라이크 해피앤럭키 미니노트 B 6종 세트로 즐거움을 만나보세요. 아기자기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이 행운을 가득 담아줄 거예요. 지금 바로 10,800원에 당신의 소중한 순간.